얘들아, 일요일이니까 목욕하러 가자. 네. 오빠 일주일만이야?
한 달!
왜? 목욕하러 간다는 건?
새로 생긴 찜질방 스파 천국을 간다는 것? 야, 거기 완전 좋대.
스파 천국 최고야. 스파 천국에 가면 찜질방도 있고
매점도 있고 보석방도 있고 놀이방도 있고 아이스방도 있고 별거 별거 다 있대.
게임방도 있고
거기 엄청 재밌대. <laughs> 그런데 우리 집이 완전 좋겠다.
찜질방 우리 집이면 완전 행복.
하지만 그럴 수가 없으니까 찜질방으로 고고.
스파 천국, 스파 천국.
스파 천국.
얘들아, 무슨 소리야? 우리 동네에 60년 전통의 용궁탕 갈 건데? 그 우리 동네에서 제일 오래된 거기 딱 목욕만 하는 그 목욕탕이요?
어머니 거기는 안 돼요. 거기는 뭐 놀 것도 없고 딱 목욕만 하고 거기 때밀이도 엄청 아파요. 그래서 나 주말에 그렇게 기다릴 수 없어. 스파 천국 가야
이것들이 놀러 가나? 목욕하러 가는 거야, 목욕하러!
찜질방 우리 집으로 만들어달라. 스파 천국 갈 거야.
아, 찜질방 가라, 찜질방. 찜질방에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아, 더워. 숨 막혀.
저 뭐야? 아, 왜 이렇게 더워? 야, 돼지 보쌈 냄새 뭐야, 이거?
오빠한테 나는 냄새인데? 오빠, 일단 나가자. 아우, 숨 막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우, 더워.
뭐야? 야, 자는 사이에 찜질방 왔나 봐.
잠깐만.
엄마, 어머니, 엄마, 저희 찜질방 언제 온 거예요?
무슨 찜질방을 와? 우리 집이 찜질방인데.
우리 집이 찜질방이라고. 와! 소원이 이루어졌어.
맞네, 찜질복.
찜질복. 에이미, 나 찜질복 어때? 잘 어울려?
오, 입어요.
이뻐요?
아니, 바지 좀 입어요.
겁나 넓어.
우리 집이 찜질방이라 행복.
막. 잠깐만요. 지금 저희도 우리 집 처음이거든요. 우리 집 구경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집 구경 좀 하자.
방이 뭐가 되게 많아요.
오빠. 보석방이래, 보석방. 오, 보석방. 오. 오빠 뭐해?
보석방이잖아. 한복 단단히 챙겨야지.
그 보석방이 아니잖아.
<laughs> 야, 일로 와봐. 에이미, 아이스방.
아이스방? 아이스방 진짜 좋아하는데.
어우, 뜨거워, 진짜. 아이스방이라며.
소금방. 넌 나한테 소금.
그 소금이 아니잖아.
잠깐만, 그럼 이제 우리 이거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거니?
우리 집이야. 오빠, 방도 많고 우리 집이 찜질방이라서 행복. 오, 정답 족발.
정답, 삶은 오징어.
아, 오빠 찜질방 오면은 이거 꼭 해야 되잖아, 알지?
뭐냐?
나 겹징.
겹징, 지겹징. 아, 뭔데 이게?
보면 몰라? 양머리야.
거머리야. 갖고 와봐, 내가 살려볼게, 내가 살려볼게. 아유, 네가 약간 징그럽다. 봐봐, 이런 건 나 같은 귀여운 사람이 해야 돼요. 어때? 큐티 보이.
벨보이.
오, 겁나 넓어. 오, 겁나 넓어.
아, 우리 집 좋다.
책도 있네.
어? 데이지? 데이지. 뭐? 지희랑 민수랑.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아, 뭐?
뭐?
엄마, 제 방 어디예요?
너네 방은 저기잖아. 황토방이랑 아이스방.
네.
와, 잠깐만. 우리 방이 여기 2도 아이스방, 그리고 여기 104도 황토방이라고. 잠깐만 생각해보자. 104도 황토방에는 있다가는 내가 쪄 죽을 것 같고, 그래, 아이스방에 있으면 내가 움직여 그 열을 내면 될 것 같아. 저기요, 아이스방은 제 방이에요.
오빠, 뭐가 오해하는 것 같은데 봐봐. 써있잖아, 내 방이라고. 2도. 2도 많잖아, 내가.
아, 그래서 네 방이다?
2도 많잖아.
그럼 여기는 104. 104kg라서 내 방이다?
그리고 오빠 아까 뭐라 그랬어? 쪄 죽을 것 같다 그랬지? 이미 살이 쪄서 <laughs> 죽었어요.
게임으로 정해. 자, 여기 아직 얼음방은 아니고요. 자, 여기 아이스방인데. 추워. 자,
오빠, 뜨거운 게 나, 추운 게 나?
그래도 추우게 나. 내가 아까 저기 있었거든? 진짜 쪄 죽을 것 같아.
이미 쪘어. 아, 왜 자꾸. 그만 쪄요!
자, 그러면 오늘의 게임, 아이스방에서 먼저 따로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오! 좋다, 재밌겠는데? 오케이. 준비됐어?
준비. Let's go.
아, 추워.
잠깐만, 힘든데 땀이 왜 안 나는 거야?
땀이 흐르려다가도 말라버려. 추워.
아, 힘들게 힘들어. 땀이 안 나.
야, 한으뜸.
엄마가 야 한으뜸이라고 했다. 엄마가 성을 붙여서 불렀다는 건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건데 뭘 잘못한 거지? 뭘 잘못한 거지? 어머니 혹시 무슨 일로?
아니, 뉴스를 봤는데 강원도에서 감자 1톤이 사라졌다는 거야. 혹시 너 요 근래 강원도 간 적 있니?
띠용! 어머니, 누구를 진짜 돼지로 아시나요? 지금 저 의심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강원도 간 적 없고, 그리고 감자 채소잖아요. 저 채소 안 좋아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넌 그냥 돼지가 아니라 편식돼지였지? <laughs> 조심해. 너 당분간은 강원도 근처에도 가지 마, 어? 너 진짜 그러다가 완전 의심받는다. 알았지?
띠용! 아, 진짜 누굴 돼지로 아시나, 진짜. 에이, 땀이다. 땀이다. 땀이 났다. 이겼다! 저기요, 104도 불구덩이로 네 방으로 가버려! 자, 시원하고. 추워지네. 움직여, 움직여. 핸드폰 하면서 움직이면 되지롱. 아, 추워. 잠깐만. 뭐야. 추워서 배터리가 쭉쭉 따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핸드폰도 못하고 이거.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방 바꿔야겠다.
아, 이제 좀 쉬어볼까? 뜨거, 뜨거. 어른들은 여기 어떻게 있는 거야? 이게 내 방이라고. 안 되겠다, 씨. 방 바꿔야겠다. 아우!
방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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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맥반석 오징어 냄새나.
내 냄새, 내 냄새.
못 살겠다. 어떡하냐.
아, 잠깐만. 거실.
아, 거실로 가면 되겠는구나?
거실로 가자. 아, 바본가?
거실 있었어. 아, 야, 폰도 갔다. 폰 갖고 올게.
아, 오케이.
내 핸드폰, 잠깐만, 깜짝이야. 얘 언제 온 거야? 야, 내 방에서 뭐해? 언제 왔어? 뭐야?
누구세요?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랑 옷이 똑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누구신데 저희 집에 계시는 거예요? 나가세요. 저희 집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야, 한으뜸, 너 지금 손님한테 뭐 하는 거야? 어?
손님이요?
찜질방인데 손님을 받아야 할 거 아니야? 어? 이 찜질방이 그냥 돌아가는 줄 알아? 아, 이것들이 뭣도 모르면서 진짜, 어?
오, 야, TV 엄청 크다. 우리 집 TV 완전 좋잖아. 아.
저기요, 총각. 저기요, 총각. 총각!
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총각이 아니라 아주머니셨구나. 아주머니, 드라마 보자고. 안 보이니까 옆으로 좀만 비켜주세요.
저 아주머니 아니, 그리고 여기 저희 집인데 왜 저희 집에서 이렇게 계속
야, 큰일 났어. 이 찜질방 집 우리만 쓰는 거 아니래. 장사도 하고 있대. 봐봐.
찜질방이 우리 집이라?
귀엽다. 야, 어떻게 프라이버시 이거 다 죽었다 이거. 야, 그리고 지금 내 방이랑 네 방 사람들 왔다 갔다 들락날락하고 난리 났어.
아니, 잠깐만, 그러면 아니, 온전한 우리 방은 없는 거야?
아, 참. 잠깐만. 내가 아까 저쪽에서 놀이방이라고 본 거 같거든?
어.
그쪽에 사람 없었던 것 같아.
가보자.
그렇지. Oh my God. 그래, 이런 데가 있어야지 사람이 살지 진짜. 미치겠다. <laughs> 오케이, 여기 내 방.
오케이, 여기 내 방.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여기 들어오자마자 방구 끼면서 영역 표시 다 해놨거든요. 여기 제 방 할게요.
뭔 소리세요? 에? 오케이, 게임해. 자, 놀이방 쟁탈전 무슨 게임?
베개 싸움?
베개 싸움? 오케이.
잠깐만, 에이미. 베개 싸움? 물음표야, 물음표. 느낌표가 아니라. 그걸로 때리면 죽어.
아니야, 나도 이거 들어서 내려놓으려고 그랬어. 이거 어떻게 이걸로 사람을 때려?
자, 오늘 <laughs> 빨리 할게요. 젠가, 젠가.
아, 젠가!
사우나 베개 젠가. 자, 밑에 거 꺼내서 요 위에 올려놓으면 돼요. 쓰러뜨린 사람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졌어. 오, 내가 이겼어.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고.
그래, 여긴 아니야.
어우, 더워. 자, 이걸로 할게요. 뜨거워, 잠깐만, 베개도 너무.
이거 베고 자는 거 맞아? 사람들이? 죽어! <laughs> 무기야, 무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갑니다. 오, 나름 긴장돼요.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했어, 했어. 정신 차려.
올려야지, 올려야지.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아, 맞다. 오케이. 와.
야, 이거 끝난 거죠, 이거 어떡해. 잠깐만, 이거.
해봐, 어떻게든.
가. 아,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진짜.
야! 내 방이로구나, 내 방이로다. 저기요!
네?
나가세요.
아, 청소 좀 해드리려고. 아, 여기 청소 필요할 것 같아서, 잠깐만. 한번 쓱 쓸었습니다.
오케이.
아, 저기 다른 데 청소할 데 없을까요?
생각해볼게.
아, 청소할 데 있으면 말만 해주세요.
한으뜸 에이미, 너희 이것들이 지금 안방에 함부로 들어오고?
안방이라고.
엄마만 너무 좋은 방 쓰신다.
됐고, 너네 지금 빨리 안방에서 나가! 아니, 돈 내고 쓰시던가, 어? 너네 방으로 얼른 가!
다른 집 애들은 쓰게 해주시면. 더럽고 치사했을 때 돈을 진짜.
저 여기 청소 좀 하다 가면 안 될까요?
빨리 안 나가!
네.
아, 내 방에서 5분을 못 있겠어. 아, 이거 방 맞아? 아, 배고파. 아, 덥고 배고파. 아. 어? 치킨이다. 치킨이다. 뭐야? 수건이잖아. 에이씨. 아, 현기증 나. 아. 어? 케이크? 케이크다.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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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맛있겠다. 케이크. 수건이라고. 아, 누가 이렇게 수건 아트를 해. 아.
저기요. 나야 나.
오빠라고. 오빠가 다 만든 거라고.
찜질방집 아들이라서 가능? 아니, 집에 할 거 없는데 수건 엄청 많더라고. 그래서 갖고 놀다 보니까 이게 되더라.
오빠, 그럼 또 만들 수 있는 거 있어?
이번엔 제가 원숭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수건으로 원숭이를 어떻게 만들어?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짜란! 원숭이.
어?
수건으로 원숭이를 만들었다고.
못 믿겠어? 수건.
우와. 또 다른 거, 다른 거?
이번에는 초대형 원숭이 한번 만들어볼게. 초대형 원숭이 갑니다. 타냐, 거대 원숭이.
그거 수건으로 <laughs> 만든 거 맞지?
오! 수건이잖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정신 좀 들어?
충격적이야.
많이 신기했지?
얘들아!
에?
밥 먹어라.
네. 어우, 밥 먹자. 아이고. 어머니, 이거 저희가 다 먹어도 되는 건가요?
당연하지. 우리 집인데, 어? 마음껏 먹어.
<laughs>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찜질방이 우리 집이라서.
행복. 잘 먹겠습니다. 와, 찜질방 미역국이지. 와, 와, 땀 쫙 빼고 먹으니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식혜. 이 식혜, 그 건더기 알죠? 그 쌀알. 와, 쌀알 진짜 많이 들었다.
아, 뜨거운 데 있다가 그런가 때가 많이 밀리네. 어, 뭐야? 먹었어?
떼라고.
장난, 장난. 에, 장난, 장난. 장난, 장난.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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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진짜 나올 것 같아, 오빠는. 아, 진짜. 찜질방 오면 꼭 해보고 싶었던 거, 진짜. 미안, 안 깨졌어.
뭐 하시는 거예요?
와, 돌이 계란을 못 깨네.
자기 머리 깨져. 하나, 둘, 셋. 오, 이 맛이지. 맛이지. 야, 아 해봐.
어?
깨지잖아.
아.
단단한 데를 알지, 단단한 데를. 아, 자, 잠깐만, 잠깐만. 그게 없다, 그게 없다. 잠깐만, 기다려. 어이구.
어, 소금?
찍어 먹어.
우와, 어디서 가져왔어?
먹어, 먹어, 먹어.
맛있다. 어디서 가져왔어?
그래서 저기 소금만 가면 되게 많아. 유독 더 짜더라고, 여기, 저기 있는 소금이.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사람들이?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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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 진짜
나는 장난. 응, 응, 장난.
장난 왜 이렇게 또 짜증나게 해.
응.
아.
나 삐었어?
아,
아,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손대지 마.
아, 다시는 안 할게. 아니, 족발이야. 웃었다. 웃었다. <laughs> 발이야, 발. 발. 발 대지 말라고 해야지.
아, 장난치지 말라고.
알았어, 진짜 미안해.
그런 분위기 아니잖아.
알았어. 다시는 안 그럴게, 진짜.
다신 그러지 마라, 진짜.
알았어. 받아주는 거지.
아, 몰라.
화해 포옹 해도 되니?
웬일이래. 끔찍이도 싫어하면서.
왜? 포옹 한다 그랬잖아, 포옹. 화해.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와, 땀 빼고 먹는 라면 진짜 장난 아닌데?
짓고 있었네.
아!
아, 깨졌다. 왜 내 거 먹어? 짓고 있으면서.
오빠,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응. 아, 너는 왜 이렇게 못생겼냐고?
아니, 사우나라고 하잖아, 사우나.
응.
여기 사우나도 있잖아.
어.
근데 왜 사우나가 왜 사우나야?
나는 그 이유를 알아.
알아?
내가 아까 탕에 들어갔거든?
응.
탕에 들어갔다는데 아저씨가 <laughs> 막 이러시더라고. 나는 그래서 누구랑 사우나 했어.
어.
누구랑 사우나? 누구랑 사우나? 그래서 사우나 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와, 그렇구나. 그래서 사우나구나.
음.
좋다.
와, 찜질방이 우리 집이라서 너무 좋다.
으뜸에이미!
예?
먹었으면은 집 청소 좀 싹 해!
집 청소요?
지금 집이 이렇게 큰데 청소를 하라고요? <laughs> 망했다. 야, 이거 언제 해, 청소? 장민철이 나오라고. 나갈게. 오케이. 밖에서 만나자.
배신자, 씨. 혼자 청소 다 해야 되는. 데이지! 뭐? 우리 집 놀러 온다고? 아니야, 오지 마. 내가 나갈게. 어, 고마워. 이따 봐.
아, 나 못 씻었어.
나도
아니, 저기 수학 선생님 계시더라고. 민망해서 못 씻었어.
목욕탕에 나랑 작년에 사우나 있더라고. 아, 어색해가지고.
그래서 사우나잖아.
아, 진짜.
아, 나 어차피 안 씻었으니까 뭐 옷이나 갈아입고 가야겠다.
아, 좋아, 좋아.
어머니 혹시 저희 옷 어디 있나요?
저기 많잖아, 어? 아이고, 옷 많다, 야, 어?
와.
<laughs> 월화수목금.
자, 이러고 나가면 오빠랑 커플,
안 되겠다. 야, 유튜브 컨셉인 척하고. 아니다. 축구 응원하러 온 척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서 빨리 벗어나자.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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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잠깐만, 잠깐만. 내 신발 어딨어?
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진짜. 아유, 찜질방이 우리 집이라니, 진짜. 신발 어디 있는 거야?
얘들아, 얼른 일어나, 빨리!
뭐야? 뭐야?
너희들이 말한 그 새로 생긴 그 찜질방 있지? 거기로 가자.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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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용궁탕으로 가시죠. 저 뭐 놀러 가야 목욕하러 가는 거지? 꿈이었구나. 야, 꿈에서 왜 이렇게 만나냐, 니랑.
용궁탕으로 가시죠.
너 용궁탕 출발!
용궁탕 출발! 왜 저래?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